자, 죽은 자의 부활, 이 주제가 상, 사실은 참 무거운 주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참 많이 듣는 게 마지막 날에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산자의 부활, 죽은 자의 부활, 이런 얘기들을 듣지 않습니까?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 우리가 이 땅에서의 숨 쉬는 것을 끝마치고 예, 육신이 땅에 들어가는 어, 그런 죽음의 상황들을 맞이하고 난 이후에 만약 주님이 부활하신다면 그때 우리가 다시 부활하는 자리에 서게 될 거다. 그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바로 증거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사건이다. 그런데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우리에게 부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한 죽음과 부활이었다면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맞이할 부활은 그런 차원이 아니다 이거죠. 생명의 부활로 나타날 거냐, 아니면 사망, 심판의 부활로 나타날 거냐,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이 부활도 잘 안 믿어질 수 있는데 거기에 플러스에서 생명이라는 단어가 붙고 심판, 사망이라는 단어가 붙으니 더 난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길을 가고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지금 길 갈 그 목적지만 생각하고 열심히 가고 있는데 여러분 누군가를 붙들어 세워서 예수 믿으십니까? 했을 때 예, 그러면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아, 가만 좀, 가만, 잠깐, 잠깐. 아니, 그런 걸 갑자기 물으시면 어떻게 해요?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아니, 좀 생각 좀 해보고. 뭐 생각할 게 뭐 있어요? 사람이 이렇게 당황스러워진다. 왜요? 부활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듣고 부활절도 지나지만 우리가 평소에 부활에 대한 생각을 많이 안 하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심오한 단어를 내가 분명히 깨달아야 되겠다. 그리고 밤을 새우면서 성경 찾고 목사에게 전화 거는 사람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렇죠? 네. 이 질문하면 분명히 목사님 당혹스러워할 거야. 너무도 배려 깊은 마음 때문에 아직 이런 질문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어떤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까?
부활의 신앙에 대해서 바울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아테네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는가를 보여줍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 아테네 사람들과 만나서 예수 부활의 증거를 하고 있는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배경은 아테네지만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너희들은 예수 부활을 믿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물으시면서 하시는 예수 부활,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좀 해야겠습니까? 너무 심오하고 깊은 내용인지라 예, 제가 많은 내용을 오늘 여기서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음 주에 성령 강림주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 편 할 겁니다. 오늘은 일 편으로 뭐만 얘기한다고요? 예수 부활을 믿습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 자체에만 초점을 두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바울이 만난 이 아테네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십칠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여러분, 종교심이 많다는 말은 무슨 뜻이죠? 종교심이 참 많다. 우리 한국 사람들도 참 종교심이 많다, 그렇게들 이야기를 해요. 그 후예들이 여러분들도 어때요? 종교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요, 대통령부터 시작해서요, 저 밑에까지 다 종교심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대통령도 뭐 이런저런 사람 따라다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유학 와가지고서 교회 왔잖아요. 그렇죠? 아마도 우리들 심령 속에, 이 심정 속에 뭔가 하나 붙들고 있지 않으면 대단히 두려워하는 그런 상황을 마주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도대체 이야기할 때, 예, 표현을 빌려서 하면 종교심이 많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대통령 될 만한 사람이, 예, 또 아니 뭐 그냥 이것저것 없어도 그냥 편하게 살 사람들이 아, 왜 그렇게 틈만 나면 뭘 찾아다니는지 말이죠. 오늘 그 찾아다니는 거, 뭔가 좀 이렇게 찝찝해서 그런 건지 뭔가를 좀, 어, 대면해서 비낭이다 비낭이다 하지 않는데 뭔가 불편한 마음.
그걸 오늘 바울이 이 아테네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는 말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원하는 것들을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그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잘 몰라. 그런데 저걸 좀 내가 섬기면 내 속에 있는 뭔가 이 찝찝함, 이 불편함, 미래에 대한 불안감들이 좀 희석될 것 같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 모르지만 저게 신인 것 같아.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테네 사람입니다. 특별히 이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것이 좀 높은 언덕 위에 있습니다. 이 아레오바고가 어떤 곳이냐면요, 이 아테네가 어떤 곳입니까? 세계 철학의 산실입니다. 소크라테스가요, 여기서 주고받고요, 플라톤이 여기서 얘기하고요. 그 유명한 헬라 철학의 산실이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아레오바고. 또 거기에서 논쟁을 통해서 뭐가 옳은지 뭐가 그런지를 판단하는 법원 역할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상징성에 맞게 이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이 큰, 예, 토론의 자리에서 아테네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다보니까 도처에 뭐가 있다고요? 예, 신전들이 즐비하고 또 길을 지나다니면서 봤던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하는 그 표딱지도 기억이 났던 겁니다. 바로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바울은 아레, 아테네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표현했다고요? 야, 이 바보들아, 이 무식한 인간들아. 그렇지 않고 뭐라고 표현했다고요? 참 종교심이 많다. 이 말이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앞에서 이 바보 같은 인간들아, 이 멍충이들아, 이 무식한 인간들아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러면 우리 그러잖아요. 바보 보고 바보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화내요. 예, 화내니까 화 안 내게 하려고 참 고상한 말로 표현한 겁니다. 야, 내가 보니까요, 당신들 정말 종교심이 정말 많네요. 이 칭찬인지 이게 뭐, 뭔 말인지 아직은 아테네 사람들이 잘 모르는 듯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테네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정말 찾아야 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구해야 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만나야 할 그 하나님이 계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들을 풀어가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말을 듣는 아테네 사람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익숙지 않은 새로운 논리가 제시가 되면요, 그것에 근거해서 지적 호기심이 참 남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언가 새로운 것이 탁 떠오르기만 하면, 어?
이거 흥미진진? 이러면서 또 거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아레오바고라는 곳이 바로 그렇게 토론하는 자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하나님에 대하여서, 아, 우리는 뭐 이런 우상 저런 우상 정말 많은데 이제까지 잘 못 들었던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보니까 오, 이건 또 새로운 차원이야. 그래서 귀를 기울여 듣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게 한참을 듣고 있는데 무슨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하여서까지 말씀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 회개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너희가 알지 못하고 마구잡이로 섬기고 마구잡이로 분향하는 이 모든 우상들은 이거 잘못된 거야. 그래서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 주셔서, 왜? 뭐든지 무식하니까. 그래서 시간의 흐름과 함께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다 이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여러 가지 것들을 지금 말씀하셨다. 보여주셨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그런 것을 깨달으면서 이제는 회개할 기회를 주셨는데 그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뭐냐? 삼십일 절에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하는 가장 중요한 단서가 바로 다음에 이야기하는 사건이다. 그게 뭐냐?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곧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하고 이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이 바울의 말을 들으면서 이 부활에 관한 이야기가 나올 때까지 야, 정말 흥미진진 이렇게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 부활 이 단어가 나오니까 어? 이건 웬 똥단지 같은 소리야 라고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테네 사람들은요, 소크라테스와 플라톤 시대를 거치면서 어떤 생각으로 정리가 되어 있었냐면 영혼 불멸에 대한 생각이 딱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헬라 철학적 관점에서 보면 이 영이라고 하는 것은요, 지금 사람 몸에 갇혀 있는 존재로 인식하는 겁니다. 사람 몸에 갇혀져 있는 영혼이 자유롭게 되는 게 최고의 행복입니다. 헬라 철학의 행복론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불행은 뭐예요? 이 본능이라는 육신 속에 갖추어 있는, 갇혀져 있는 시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우리는 뭐예요? 행복에 이르지 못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실상은 행복을 느끼는 거, 그건 이 영이 누리는 것이다. 이 육신은 이거 벗어버려도 이거 아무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육신을 벗는 영혼은 영원토록 예, 행복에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이 영혼이 벗어나서 가는 단계가 세 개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지옥, 위로 올라가면 천국, 중간에 어정쩡하게 있으면 연옥, 이렇게 돼 있는 게 이게, 이게 헬라 철학의 이야기입니다. 어디서 좀 많이 듣던 얘기 아닌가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고 연옥이 있고 이런 얘기를 듣잖아요. 아, 이게 헬라 철학에서 나왔어? 여러분도 좀 흥미 있으시죠? 그죠? 막 뒤섞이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사고 속에서 영혼에 대한 이해를 전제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바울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해요? 죽음 이후의 부활을 얘기합니다. 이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아니, 영혼은 살아있는데 무슨 부활이야? 이해가 돼요? 우리의 영혼과 몸이 함께 죽어야지 뭐 그 다음에 살아난 부활이라는 것이 의미가 있는 거지. 몸은 죽어버리고 영혼은 붕붕 떠돌고 있다가 몸이 훅 살아나서 그 몸과 다시 결합되는 거, 아이고 그 끔찍한 몸을 왜 다시 입어, 이렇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썩어 버려야 될 육신을 왜 또 덧입어? 도무지 용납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바울을, 바울은 떠들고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이 아데네 사람들은 바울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느냐면 말쟁이라 그랬습니다. 말쟁이. 말을 너무 잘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 말 듣고 있다가 홀라당 넘어가 버린다 이거예요. 자, 그렇게 되어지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다고 했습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얘기 더 들어봐야 재미도 없다. 너 정말 황당한 얘기하는구나. 그래서 삼십이 절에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그랬습니다. 조롱도 하고.
근데 철학적 사고가 있는 이 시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에이, 그래도 새로운 이야기를 하는데 그걸 조롱하는 거는 이 배우는 자의 자세가 안 돼 있어. 철학하는 자의 자세가 안 돼 있어. 그래서 조롱은 못하고 우리 또 다음에 합시다. 점잖게 예, 거절하는 모습도 있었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어떻습니까? 야, 정말 강적들을 만났구나. 이 강적들 앞에서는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 씨알도 안 먹히는구나. 자기 나름대로 논리로 무장하고 있는 이 사람들 속에 예수 부활을 증거한다는 게 정말 어렵다. 여러분들 예수 믿을 때 예수 부활 아멘 믿고 그렇게 시작했나요? 우리 솔직히 얘기합시다. 저는 맨 땅에 헤딩하던 그런 방식으로 예수 믿었다고요. 부모님하고, 부모님하고 하나의 상관없이 저 혼자 시작했습니다. 예수 부활을 믿는다는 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지 저는 느꼈던 사람이에요. 예수 부활 믿고 예수 믿었어요? 아니면 예수 믿고 살다가 예수 부활을 믿었어요? 어느 쪽이에요? 말이 안 되는 상황들을 지금도 겪고 있고요. 그 전에도 겪었다 그 말입니다. 이후의 시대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똑같습니다. 이후의 시대는요, 아마도 더 예수 부활에 관한 증거한다는 게 어려울 것이고요. 예수 부활 사건이 장차 우리가 맞이할 것에 대한 증거고, 그 예수 부활이 우리가 믿어야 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드러낸 증거라고 한다는 것 자체가 맞지 않을 것이다 겁니다. 어떡할 거예요? 그 다음에 말씀을 보십시다. 삼십사 절은 우리에게 어떤 접속사를 등장시킵니까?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예수 부활에 관하여 들었던 그 사람들이 대부분이 조롱하고 다음에 들읍시다 미루었는데, 그러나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이것이 누구예요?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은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하다 이거예요. 바울이 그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그가 입을 열어서 예수 부활을 증거하자 그 듣는 모든 사람들이 아멘 할렐루야 그러고 예수 부활 다 믿었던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웃긴다 웃긴다 말은 못하고 점잖하게 다음에 들읍시다 라고 도망가 버렸는데, 그 중에서 몇몇 사람은 바울이 증거한 예수 부활을 받아들이고 예수 믿는 자의 자리에 섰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일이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이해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수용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봅니다. 백 명 가운데 구십구 명이 수용 못해, 이해 못해 그러더라도 그 한 사람은 또 다른 반응을 보인다는 게 오늘 말씀 속에서 확인되는 겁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바로 이 사람들을 찾으려고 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그 많은 대한민국 사람들 가운데요, 그 수많은 나라들 가운데요, 독일의 수많은 도시들 가운데 만하임 주님의 교회에 와서 여기서 신앙생활하면서 예수 부활에 관한 이야기, 이 주제를 듣는 것 자체가 뭐예요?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분명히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예수 부활을 믿는 사람은 몇몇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는 목사로서 그런 소망을 가집니다. 그 몇몇 사람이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부활이라고 하는 그 증거를 인하여서 우리가 마지막 만날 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새롭게 되어지는 그 부활에 참여하고 그 부활이 심판이 아니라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는 그 복된 자리에 서기를 주님이 기대하셔서 바울을 통해 말씀하시고 오늘 저를 통해서 함께 말씀을 듣게 하신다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서야 할 자리는 어디겠습니까? 조롱하고 미루는 자가 아니라 그러나 라고 하는 접속사 다음에 이루어지는 몇몇 사람들, 그 사람들 속에 만하임 주님의 교회 지체들이 있기를 바라시는 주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십일 세기에 오월 마지막 주를 보내면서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고자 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